와, 근데 아까 상아색이 좀 빨리 나왔으면 어떻게 재미를 봤을 텐데. 아, 그래도 뭐 그 어둠 속의 빛, 그게 완전히 이득을 봤죠? 되게 좋은데 그거? 지금 보니까 카드들이 초반에는 애매하다가도 후반으로 갈수록 바닐라 스탯이랑 뭐 스탯 올려주는 거 이런 애들이 많아서, 근데 측발기가 없는 게 좀 문제예요. 주문이라고 해봤자 천망 한 장?
명예롭게 싸우리라.
이거 한 장?
빛의 힘을 보여주겠네.
두 개 집어넣어 볼게요. 거미전차는 웬만하면 들고 가는 게 좋으니까. 아, 망했죠? 아예 망한 건 아니네요. 길블린 나왔으니까. 관좀? 그럼 저 길블린 낼 거예요. 그럴 필요가 없겠네요.
네가 정말 화끈하군요.
이거 잡히면 에이, 완전 손해죠. 두 개 다 꼬라박아야 돼요, 얘는. 아, 간좀이 밥값했네, 이러면. 뭐가 있나? 이 데미지? 천망인갑다. 그럼 차라리 이게 나가기 더 좋아졌어요. 덜 아까워졌어. 아까 그 두 개 잡히고 하수인 나왔으면은 정말 애매할 뻔했는데, 차라리 이게 남았으면은 이걸 자를 수 있으니까 이걸로 이걸 자를 수 있고, 그 다음에 저는 이거도 될 수 있고.
사인을 해달라고?
하, 그지같이 나오네.
그러지.
실범은 일단 이걸 죽이는 건 맞아요. 다음이 문제지. 이걸 그냥 여기다 달아버려도 되고, 그러면 66 되고 3이 남죠? 이 두 개를 꼬라박아서 잡을 거고, 얘는 계속 남고, 차라리 이걸 하면은 3, 이게 나을 것 같아요.
법규를 준수하십시오.
너마저.
그죠? 이러면은 필드 잡을 수 있으니까 남아있는 애한테 이거 써도 되고.
이걸 받겠죠? 받고 신성화를 쓰려나? 집결의 검, 집결의 검. 아이고, 계속 좀 안 좋네요, 뭐가. 나이스죠? 와, 필드 엄청 단단해졌어요. 이러면은 애가 이거 하고 이걸 하든가 그 다음에 이걸로 잡을 게 없어요. 진짜 잘 나왔네 이게. 저거 때려잡고 어쩌시겠다는 거지? 딱히 정리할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얘는. 이렇게 하네. 전 이거 낼 거예요.
내 털것은 절대 폭발하지 않는다고요. 아마도.
나이스. 물령을 주셨네. 막 까는 거 보니까 얘는 지금 잡을 능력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막 깐 거예요. 막 깔아서라도 어떻게 필드를 잡아보겠다 하는 건데 이거 하나 나오면 여기 다 꼬라박아야 돼요. 네, 지금 3장 땡긴 거 다 꼬라박아야 되잖아요. 그리고 큰 게 나오면 곤란한데 이렇게 이거 자를 수 있어요. 이걸로 이거 이렇게. 하, 이게 싫은데 어쩔 수 없죠. 이거 나가면 안 돼. 이렇게 해서 얘 자르고 얘 자르고. 굳이 이게 나갈 필요가 없어요. 이거네요. 아니, 이걸 냈으면은 조그만한 거 있었어도 얘가 잡혔을 텐데 이걸 내면은 뭔 짓을 해도 어떻게든 이득을 볼 줄 알았는데 <laughs>
종자야, 내게 오라. 준비됐습니다.
야, 이건 너무 크다. 잡고 이거 내고 이렇게 이제 서로 패 떠먹기예요. 그냥 덱 파워에 센 놈이 이겨요. 이렇게 되면 아마 명치로 이걸 까지 않을까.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그래서 이걸 까겠죠. 그리고 이렇게 잡겠죠. 애가 안 잡히거든요. 검 다 썼죠?
이것도 무기라.
이렇게 갈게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신성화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달리는 거예요. 신성화 있으면 그냥 져야 되고 없으면 정리하기가 애매하죠. 애랑 뭐 두 개를 해서 이걸 잡든
생각 좀 해야겠어.
애는 어떻게든 다 정리가 안 돼요. 그럼 저 다음에 나오는 걸로 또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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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어떻게 되지 않을까 싶어서 한 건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걸 정리하네요. 큰 거로. 아, 쟤가 나오네. 아, 이거 내면 큰일 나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잠시만. 아, 뭐 하수인이구나. 얘는 정리할 수 있는 게 3마리밖에 없는데 전 한 마리만 살아남으면 돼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도발이 아니면 돼. 소용없어요. 이겼네.
전장으로!
되게 생각보다 좀, 패 떠먹기가 좋네요. 이렇게 될 줄 예상 못했는데 좀 그래도 4코부터 시작해가지고 높은 애들이 많아서 동일하게 싸운다면은 패 따먹기 되게 좋네요.
후회하게 해드리죠.
명예롭게 싸우리라.
나쁘지 않죠. 이것만 집어넣을게요. 아, 안녕히도 집어넣을 걸 그랬나? 후반에 나오면 참 좋은데. 그 상대가 몇이든 간에 여기에 두 대를 꼬라박아야 되니까. 실제로 막 제가 뭐 막 데스인까지는 아니어도 그때 투기장에서 막 왕축 두 개 바르고 막 양쪽에 바르고 막 별짓거리를 다 해가지고 다 해놨는데 이건 이겼다 하는데 안녕이 나와가지고 저는 안녕이한테 그거 다 꼬라박아서 한 턴 날리고 상대는 이제 그거 가지고 역전시킨 판도 많거든요. 뭐가 나올까요? 1코스트에 마나지룡? 간종? 안녕히 내면은 바보죠?
근데 너무 무겁다. 3, 4코가 많은데 왜 안 나오지? 1코스트는 냈는데 2코스트는 낼 게 애매한가 봐요?
글쎄요.
있나?
실례합니다만 지금 불타고 계십니다.
이걸 그냥 냈네. 망축을 써서 이렇게 교환을 하고 싶은데 그럼 영능에 이거 정리가 돼버리잖아요. 아, 물론 그럼 애는 1코스트짜리만 내겠지만은 이렇게 해보죠. 나한테 영능 쓰라고 지금 유혹하는 거예요. 그럼 안녕이 보호막 안 벗겨져서 이거 교환 안 되잖아요. 근데 나 4코스트 할 게 없는데. <laughs> 어? 1코스트짜리가 있어? 없죠? 뭐 내려고 하다가 안 내네. 하, 주문이 없어요. 그럴 바엔 이게 나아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렇게 할게요. 좋구만. 차라리 태엽도를 해서 낼 걸 그랬나? 그럼 필드는 확실히 잡는 건데. 3코스트.
물엄니한테 까불지 마.
애한테만 안 되면 된다. 가운데만 가지 마라. 여기가 좋다. 저기도 뭐 꽝은 아니죠. 주문이 있네. 화영구? 그걸 여기다 써? 정신 나갔죠? 하다간 그냥 빼네. 그리고 다음에 스톰윈드 나가도요. 아니면은 애 좀 남겨놨다가 이거 하면 88 도발되고 이거는 이걸 매길 거예요. 이거 남겨두죠. 그냥 이거 내고 이거까지 해가지고
법규를 준수하십시오.
이렇게 하고 이걸 매겨서 초초? 안 잡을 거예요. 이거 안 보여줄 거예요, 아직. 여기다 마법 쓰라고 해요. 주문. 뭐 있을 거예요. 딱 영능만 쓰고 끝내겠네. 아마 이걸로 이렇게 잡겠다는 건가? 근데 얘가 부담스러울 거예요. 어떻게 이거 잡을 텐데. 저걸로 잡네? 아, 아프다. 이걸 쓸 수 있어서 다행이야.
마지막 경고입니다.
이렇게 하죠. 갑자기 머리 띵 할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해, 이걸.
네 목에 걸린 현상금은 얼마냐?
결국 주문을 찾는구만. 곰덫. 지금 와서는 그렇게 좋은 덫이 아닌데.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스톰윈드 쓰는 거랑, 그 다음에 이걸로 줄이는 거, 이거 하고. 살부가 나왔네. 야, 운도 좋아라. 그래서 이거 안 뚫리죠. 알도를 한번 줘볼게요.
법규를 준수하십시오.
확실한 건 거울상이랑 복제 아니에요. 인형의식도 아니고. 아마 얼방이나 얼보 종류가 아닐까 드는데. 지금 잡혔어요. 그래도 호랑이 안 잡혔죠. 스톰윈드로 더 버틸 수... 스톰윈드 쓸게요.
마지막 경고입니다.
증발인가? 얼보네. 역전했죠. 힘들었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불기둥이 나와도 애는 안 돼요. 스톰윈드가 계속 남아있어서.
동력 주의. 차원문 생성 완료.
뭐지?
정시 도착.
이거는 실버문 차원문 가지고 이득 좀 볼 것 같은데요?
얘는 무조건 잡아야 되니까 이렇게 땡기고. 너 왜 이러냐?
마지막 경고입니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답답할 거예요. 화작을 쳐도 잡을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렇다고 광역기가 있을 것도 아니고, 근데 다음 턴엔 죽을 거고.
어쩌죠? 어떻게 하죠?
딜을 봅시다. 이렇게 15딜 끝났네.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
한 판 한 판이 너무 힘드네요.